농작물과 토양을 건강하게 하는 SB 미네랄.
옥수수 품종은 뭐죠, 사장님?
미백, 미백 찰옥수수.
음, 전 얘기만 들었어요, 사장님. 옥수수가 저기
아,
달리는데 상품성 되는 게 두 개가 달린다는 얘기를 저는 본 건 오늘 처음이고 얘기만 들었었어요, 사장님.
<laughs> 예. 원래 하나가 달려요. 상품성 있는 건. 그리고 나머지 그냥 집에서 먹고 그러는 건데, 이상하게 다 그렇게 좋게 두 개씩 나오잖아.
옥수수는 언제 언제 쳐주셨어요?
옥수수는 한, 한 세 번 쳤네요. 저기 뭐야, 어려서 한 번 치고, 저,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자랐을 때. 그리고 이제 개꼬리 저기 꽃 나오기 시작했을 때. 그리고 이제 요새 이제 그, 저기 저 벌레약, 저 진딧물약 치면서 같이 섞어서 그냥 한번 쳐주고. 아니, 이 옥수수가요, 이래 보면은 한 개, 두 개, 한 개, 두 개, 한 개, 두 개. 옥수수는 원래 판매를 하고 출하를 할 수 있는 게 한 개밖에 안 돼요. 한 개. 근데 이건 두 개를, 두 개를 판매할 수 있으니까, 나 처음 봤다니까, 이런 거. 예? 이게 그래서 난 그 뭐, 안 하던 짓 한 거는 그거 친 거밖에 없는데, 안 하던 거 한 거는 SB미네랄 친 거밖에 없는데, 그, 그래서 내가 이걸 먼저 그 모두싹을 치다가 이걸 이걸 다 바꾼 거 아니, 그래서. 그래서 그냥 계속 이것만 치는 거야, 그냥. 그래서 제일 나은 것 같아. 그러니까, 근데, 근데 내용을 읽어보면 뭐, 거기에도 황산, 뭐, 마그네시움, 칼슘, 뭐, 별 다 들었더라고. 그래서 그냥 그 설명서 보고 그냥 그렇게 치는 거죠, 뭐. 약 칠 자마자 치니까 아주 좋잖아. 이게 하다못해 이 달에도 봐요. 얼마나 깨끗하고 잘 달렸어, 이것도. 옥수수 봐요. 저런 거 세 개씩 달렸잖아. 저런 게 어딨어, 옥수수가.
이거요?
예. 근데 이 옥수수를 거의 두 개는 다 달렸잖아요. 그러니까, 아, 옥수수 저렇게 팔아먹을 수 있는 게 두,
저쪽으로 가서 저쪽으로 봐도 엄청 달렸대.
두 개 달린 게 어딨어요. 없지.